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투싼 엔엑스포 이십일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투싼 엔엑스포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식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단순 교체가 있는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측면부터 보시면 문콕이나 생활기스는 없고요. 이 디자인 자체가 지금 각이 져 있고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꾸며져 있는 차량입니다. 색깔은 지색이고요. 그리고 이쪽 휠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휠 같은 경우 아주 깔끔하고 양호합니다. 지금 타이어 트레이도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뒤쪽으로 오시면 여기 후미등이 약간 사람 눈썹 모양 같은 으로 되어 있고, 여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뒤에 트렁크가 기존보다 전장이 십오 센티미터 넓어져 가지고 짐 싣기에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위로 보시면 썬팅 상태를 보면 찢어짐도 없고 아주 깔끔합니다. 또 다른 측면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멀리서 보거나 가까이서 봐도 문콕도 없고 기스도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와보시면 여기 약간 요즘에 이렇게 약간 둥그스럽게 나와 있고요. 앞에 그릴을 보시면 약간 코끼리 코를 여기 빡 눌러놓은 느낌이 나는 그릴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에 일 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 열로 들어왔고요. 우선 위에부터 보여드릴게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불이 잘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 블루링크, 여기 하이패스 카드를 꽂고 사용할 수 있고요. 백밀러, 그리고 여기 내려오면 여기, 여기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여기는 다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순정 내비, 여기는 공조기인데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켜고 끄고 다 할 수 있고요. 그다음 여기는 스마트 키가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안쪽으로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 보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있고요. 여기는 핸들 열선, 여기 드라이빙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통풍, 통, 버튼식 기어가 되어 있어서 여기는 당연히 수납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위로 와서 여기 컵 홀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오토 홀더, 그 다음에 여기는 armrest 공간이 아주 깊게 있습니다. 투싼 엔엑스포 같은 경우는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를 갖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면 블루투스, 그 다음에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 핸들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옆에 측면에 보시면 지금 도어 트림이나 이쪽 보면 해짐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죠? 그래서 일 열 소개는 끝났고요. 이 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 열을 보시면 전장이 십오 센티미터 길어진 만큼 앞에 공간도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다시 천장 상태를 보면 렌트 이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썬팅 상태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내려와 보시고 여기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오늘의 투싼 엔엑스 포 차량을 소개해드렸고요. 차량 가격이나 스펙이나 궁금하시면 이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